맨유는 카바니가 대박이더만. 카바니가 개잘하더만. 와, 큐떡 진짜 예술인데. 자, 그럼 갑시다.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바르샤 팀을 하고 있는데, 아시죠 여러분들? 부스케츠 발 달려서 나왔다고 지금 부스케츠가 지금 인기가 좀 있는데, 그리고 여러분들 어제였나? 어저께 보니까 그 박준영 선수 있죠? 새로 바뀐 그 저기 뭐야 엔진에서 대회를 한 거 있잖아. 대회한 거. 어제 곽준혁 선수 나오고 뭐 박준영 선수 나오고 해가지고 대회하던데, 거기서 이제 박준영 선수가 바르샤를 들고 나오셨죠.
007 제이스님 어서오세요. 추천, 질차 부탁드려요. 진실님 어서오세요. 추천, 질차 부탁드려요.
거기서 보니까 부스케츠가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 인맨에서도 부스케츠를 활용하는 거 되게 좋게 봤다. 그런 글 봤거든요. 그래서 그만큼 부스케츠가 괜찮을 것 같고, 그쵸? 부스케츠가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자리를 잘 잡아요. 수비할 때. 거기서 대박이던데 후방대기 거니까 부스케츠 키플레이어급이라고? 그니까. 맞아. 그래서 부스케츠에 대한 관심도가 조금 더더욱 올라갔다고 좀 볼 수 있겠는데, 요거 일단 저는 이거 178억인가? 이거 뭐 알박해가지고 구했습니다. 강화한 거 아니고, 바르샤 팀에다가 지금 케미가, 저는 아마 부스케츠가 받을 수 있는 케미 다 받은 걸 거예요, 아마. 바르샤에다가, 은카에다가, 그 다음 스페인 황금세대까지. 이렇게 해가지고, 그런 걸 좀 감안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. 자, 스탯부터 볼게요. 일단은, 급여는 솔직히 20이면은 좀 높은 편이긴 해요. 왜냐면 뭐 레이카르트나 굴리트도 한 20이 되는 게 많죠. 그래가지고 급여는 조금 부담스러운 수준이라고 보면 되고, 그 다음에 피지컬은 이 정도면 솔직히 원볼란치 가능입니다. 원볼란치는 키가 크고 그 다음에 학다리 태클 가능하면은 제가 볼 때는 원볼란치에 가능하다, 그렇게 보거든요. 그래서 키 큰 것 때문에 저는 원볼란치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, 피지컬은. 근데 아쉬운 거는 이제 약발이 3이라는 거. 약발 4였으면은 더 좋았겠는데, 약발 아무래도 3이면은 약발 4에 비해서는 패스미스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, 그래도. 그래서 뭐 그렇게 있고, 그 다음 마름체형이고요. 그 다음 특성이 대박이야. 특성. 이게 특성이 대박인 게, 페마는 뭐 당연한 거고, 제가 볼 땐 승부욕 이게 꿀 히든이에요. 이게 지고 있을 때 스태미너가 한 70%인가? 70%까지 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지고 있을 때. 맞나? 아무튼 스태미너가 쫙 차는 걸로 알아요, 진짜 실제로. 그래서 수비형 미드필더, 많이 뛰어줘야 되는 수비형 미드필더한테는 있으면 굉장히 좋은 특성이 승부욕이고, 아무튼 그래서 페마랑 승부욕 있는 게 굉장히 꿀 히든인 것 같고요. 꿀 특성인 것 같고.
자, 그 다음 부스케츠 속가. 속가인데 속가가 이 정도면 여러분들 진짜 발 달려 나온 거예요. 제가 볼 땐 부스케츠한테 속가 107, 106 이거면은 거의 뭐 람보르기니급이라 보면 되거든요. 부스케츠한테는. 그래서 속가가 굉장히 좋게 나온 거긴 하고, 그리고 솔직히 수비형 미드필더는 그렇게 막 엄청 빠를 필요는 없어요. 빠를 필요는 없고 그냥 복귀만 잘해주면 되고, 자리를 잘 잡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고, 그러기 때문에 속가도 준수하게 나왔다. 그리고 근데 골결 슛파워, 중거리 슛 뭐 거의 다 잘라놨죠. 중거리 슈팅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고요. 뭐 디슈팅 안 들어갈 것 같네 보니까. 그리고 위치 선정 좋고요. 자, 그리고 짤패가 130이거든요. 저는 지금 풀캠이라서 이 정도인데 풀캠이를 안 받아도 지금 빨간 맛이 나올 거예요 아마 웬만하면은. 짤패 130 나오고, 그 다음에 시야 좋고요. 크로스는 별로네. 크로스 별로고, 그 다음에 긴 패스 120, 그 다음에 커브는 뭐 나쁘지 않고, 드리블, 볼컷, 민첩, 밸런스. 자, 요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. 보시면은 이때까지 부스케츠가 민첩이랑 밸런스가 안 좋은 게 되게 많았거든. 그래서 그냥 허우적거린다, 허우적거리고 그 다음에 돌아서는 게 느리다, 그런 의견이 많았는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업 부스케츠는 굉장히 좋게 나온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반속, 대인 수비, 태클, 가로채기 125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수비 관련된 것도 뭐 깔 게 없죠 스탯상으로는. 그 다음 헤더도 준수하고요. 몸싸움도 준수하고 115면은 스태미너 좋고요. 침착 좋고요. 침착이 좋은 게 좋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